목회자와 대학 교수들이 모인 자리에서 디지털 시대를 맞은 교회가 성도 연결에 더욱 관심을 쏟아야 한다는 조언이 나왔습니다. 교도소 복음화를 위해 나선 GOODTV 여성합창단이 여주 소망교도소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공연을 열었습니다. 미자립교회의 전도를 돕는 전주 세향교회의 빵 선교가 지역 교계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세계경제문화교류협회와 함께 전쟁 중단을 호소하는 STOP WAR 캠페인으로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뉴저지 한인교회협의회가 신년 감사예배를 개최하고 올 한해 전도에 집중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디지털 기술 발전은 목회 현장에 편리함을 가져왔습니다. 영상 예배와 인터넷 커뮤니티 운영 등 공간에 얽매이지 않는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는데요. 목회자와 대학 교수들이 모여 디지털 시대를 맞은 교회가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적용해야 할지를 논의하고 나섰습니다. 장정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디지털 시대를 맞이하고 교회는 큰 변화를 맞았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며 온라인 예배를 시작한 목회자를 비롯해 교회 인터넷 카페를 운영하는 등 목회 현장은 인터넷과 기술연합을 이뤘습니다. 최근 목회 현장에서 가장 화두가 되는 것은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목회입니다. 빠르게 설교문을 작성하고 성경 구절을 찾아주며 목회자뿐 아니라 일반 성도들도 이를 활용하는 추세입니다. 연세대학교 출신 목회자들은 디지털 인공지능 사회를 맞은 목회 현장이 앞으로 어떤 과제를 논의해야 하는지에 관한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국민대 이정철 교수는 현장에서 디지털 공간으로 교회가 확장되며 성도들의 신앙적 경험이 중요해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교수는 또 목회자들은 새로운 환경에서 신앙 체험을 하는 성도들이 기독교 신앙 가치를 잃지 않도록 도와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들이 디지털 기기를 사용한 가상의 공간으로 확장되고 있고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학의 그래서 새로운 임무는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스러운 경험의 내용이 과연 무엇이냐, 이것을 밝혀내는 것이 되어야 할 것이고요.
최영묵 목사는 기술이 목회 현장에 편리함을 가져다 주지만 성도의 교류와 소통을 늘릴 수 있는 데에는 아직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는 일부 성도들만이 적극적인 소통을 하기 때문이라는 설명입니다.
멀티미디어 환경이 가능하게 해주는 수평적 차원의 의사소통 방식이 얼마나 정착되었는지는 의문입니다. 메타버스의 응용은 앞에서 살짝 언급했지만 이것이 과연 교회의 공동체성을 강화하게 될지 아니면 환상에 의존하는 가상 공동체로 남을지 헤아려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디지털 활용에 익숙지 않은 노년 세대를 비롯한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성결대 이민영 교수는 교회 내 소외계층이 증가한다면 교회의 분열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그에서 소외되는 인구의 수를 증가시킬 것이며 기술의 혜택을 입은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로 사회를 양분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 2000년 전 예수가 사회적 약자들의 목소리가 되었듯이 오늘날의 교회는 기술 사회의 약자들을 위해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의 디지털 전환은 성도들의 예배 접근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공동체 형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선 여전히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성도 간의 연결이 강조되는 요즘 디지털을 활용해 교회 공동체를 형성할 방안 모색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교도소 재소자들을 위한 뜻깊은 공연이 열렸습니다. 교도소 복음화를 위해 나선 GOODTV 여성 합창단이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찬양 무대를 선보인 건데요. 재소자들은 합창단의 찬양으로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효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GOODTV 여성합창단이 30일 아시아 최초의 민영교도소인 여주 소망교도소에서 재소자들을 대상으로 공연을 열었습니다. 이날 공연은 교도소에 수감돼 복역 중인 재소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교정사역의 일환입니다.
작년부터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서 우리가 교도소, 구치소 이렇게 1년에 한두 번씩 방문하고 있는데 저희 찬양을 통해서 구원의 복음의 씨가 그들에게 좀 뿌려졌으면 좋겠고.
올해 첫 번째 사역으로 교도소에 오게 된 거 너무 감사드리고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 덕분에 오늘 되게 은혜롭게 잘 마친 것 같고.
주의 기도, 주의 친절한 팔의 안기세 등 찬양곡을 필두로 공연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합창단은 이날 공연에 핸드벨을 소도구로 사용하고 활동적인 안무를 선보이는 등 다채로운 공연을 선사했습니다. 또 피아니스트 정다운 씨와 협연으로 찬양의 은혜를 더했습니다. 공연을 보며 뜨겁게 눈시울을 붉히는 재소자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소망교도소 김영식 소장은 재소자들의 복음사역을 위해 헌신한 GOODTV 여성합창단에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정성껏 준비하신 이 찬양과 또 어떤 문화로서 이렇게 전달할 때 이 조건 없는 이분들의 어떤 존중의 마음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마음에 쌓여서 세상을 향해서 굳게 닫혔던 문이 열리고 그리고 복음이 들어간다고 저는 확신하고.
이 교도소 안에는 이런 다양한 문화 공연이 와야만 또 재소자들의 마음이 열리고 그 열린 마음 속에 복음도 들어가고 여성 합창단 및 다른 그 시세 가수들도 많이 있잖아요. 와서 공연해주면 많은 수용자들에게 도움이 되고 또 삶의 비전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GOODTV 여성합창단은 지난 2016년 창단해 현재 51명의 단원들이 교도소 정기음악회와 위문공연 등 다양한 사역을 펼치고 있습니다. 합창단 일동은 앞으로도 꾸준히 교도소 공연 사역을 통한 구원 전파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한국 교계가 힘든 시기를 보낸 가운데 오히려 그 힘든 시간 속에 지혜를 얻어 위기를 기회로 바꾼 교회가 있습니다. 전주 세양교회의 일명 빵선교인데요. 코로나가 지난 지금도 전북 지역의 어려운 미자립 교회를 도우며 전도의 불씨를 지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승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빠른 손길로 반죽을 다루며 빵을 만들어냅니다. 정확한 계량과 조직적인 업무 분할이 여느 전문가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전주 세양교회의 식당으로 만들어지는 빵은 전부 성도들의 손을 거쳐 탄생합니다. 상당한 양의 빵들은 지역의 어려운 미자립 교회들에 전달되어 전도 현장에서 사용됩니다.
저희 믿는 사람이라도 교회 와가지고 활동할 수 있다는 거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하죠. 앞으로도 이제 여건이나 모든 것들이 다 잘 이루어져서 정말 주님의 그런 전도의 사명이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빵선교는 전주 세양교회의 마이오 사역 중 대표적인 전도 사역으로 지역 주민과 전북 교계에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마이오 사역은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라는 예수의 말씀이 기록된 마태복음 25장을 줄임말입니다. 빵선교를 진두지휘한 세양교회 김춘만 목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흘러가게 하기 위해 지역의 어려운 이들을 돕게 됐다며 코로나 기간에도 전북 지역 미자립 교회들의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고 영적 지경이 확대됐다고 말했습니다.
빵을 만들어서 이 지역에 이제 전도를 했더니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얼마나 사람들이 기다리고 좋아하는지, 그래서 이거구나, 하나님이 전도를 쉬지 말라고 그러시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또 이제 빵을 만들기 시작해서 이제 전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밖에도 김 목사는 힘든 부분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님들의 헌신과 기도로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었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전라북도에 있는 교파를 초월해서 39개의 교회가 함께 전도하고 지금도 이제 시골에 있는 교회들이 이 빵을 통해서 전도의 열매들이 아름답게 맺혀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상급이 아닐까.
한편 전주 세양교회의 마이오 사역은 먹거리, 노인, 옷, 장애우, 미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나눔과 섬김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활동으로 지역과 교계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김승균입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와 세계경제문화교류협회 ECI가 함께 지구촌 전쟁 중단을 호소하는 STOP WAR 캠페인의 일환으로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한기총 정서영 대표회장과 우크라이나 출신 작가 일리나 클립코 씨는 31일 한국기독교연합회관에서 얼음물을 뒤집어 쓰는 아이스버킷 챌린지에 참여했습니다. 정 대표회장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700일을 넘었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도 진행 중이라며 세계 곳곳에서 전쟁으로 고통받는 이들과 세계 평화를 위해 국제사회가 협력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ECI 류영준 이사장은 약 2년에 걸쳐 전쟁 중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다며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이 하루빨리 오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마친 정서영 대표회장은 다음 챌린지 주자로 대한예수교장로회 예장총회 심하보 총회장을 지목했습니다. 미국 뉴저지 한인교회 협의회가 2024년 신년 감사예배를 지난 28일 뉴저지 한무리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뉴저지 교협 김동건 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37회기 뉴저지 교협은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목회 행정을 표어로 올 한 해 동안 복음 전파와 섬김의 마음으로 열심히 주님의 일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직능별 모임을 통해서 전도를 하고요. 9월 달에 호산나 전도대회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결단의 시간이 있기를 소망하면서 열심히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길을 걸어가는 뉴저지 한인교회협의회 37회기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이날 필라 영생장로교회 이용걸 원로 목사는 뉴저지 교협이 지역사회의 어려운 교회와 성도들을 위로하고 섬기는 일을 감당하기 바란다며 섬김의 자세를 갖기를 권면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하는 클린스만호가 중동의 강호 사우디아라비아를 승부차기 끝에 물리치고 8강에 진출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지휘하는 한국 축구대표팀이 한국 시간으로 31일 카타르에서 열린 2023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16강전에서 연장전까지 120분 동안 사우디와 1대1로 승부를 가리지 못한 뒤 승부차기에서 조현우의 선방으로 4대2로 승리했습니다. 한국은 인도네시아를 4대0으로 물리치고 올라온 호주와 2월 3일 0시 30분에 8강전을 치릅니다. 한국은 지난 1996년 아랍에미리트 대회부터 8회 연속 아시안컵 8강 진출을 이뤄냈습니다. 총선을 앞둔 가운데 가짜뉴스를 만들어주는 사이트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취재에 따르면 이 가짜뉴스 생성 사이트는 이용자가 뉴스 제목을 입력하고 속보, 단독 등의 글머리와 사진을 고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사의 링크 역시 포털 사이트 주소와 유사하며 링크를 클릭하면 뉴스 속보 이미지가 나온 후 스크롤을 내려야 당신은 낚시뉴스에 당하셨다는 문구가 노출됩니다.
지난 29일 하루에만 280여 건의 가짜뉴스가 만들어졌으며 광화문 광장 대형 폭발 사고, 이재명 대표 국민의힘 입당 등 내용도 유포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관계자는 해당 사이트에 대해 내부적으로 확인 검토 중이라며 언론 보도 형식을 한 허위 이용자 게시물의 경우 이용 약관에 따라 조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 반구천 일원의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에 도전합니다. 문화재청은 반구천의 암각화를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 신청서를 유네스코 세계유산센터에 제출했다고 31일 밝혔습니다. 반구천 암각화는 국보로 지정된 울주 천전리 각석과 울주 대곡리 반구대 암각화를 아우르는 것입니다. 문화재청은 약 6,000년 동안 이어져 온 다양한 시대의 그림과 문자를 통해 당대 암각 제작 전통을 확인할 수 있는 독보적인 증거라고 평가했습니다. 등재 여부는 심의 등을 거쳐 내년 개최되는 제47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 결정되며 등재될 경우 우리나라의 17번째 세계유산이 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설을 앞두고 선물로 많이 구매하는 식품과 화장품 등의 온라인 광고를 점검한 결과 허위, 과대, 부당 광고 158건이 적발됐습니다. 식약처는 위법 광고에 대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등의 접속 차단을 요청하고 반복해 위반한 업체는 관할 행정기관에 행정처분 등을 의뢰했다고 31일 밝혔습니다. 158건 가운데 식품은 60건이 적발됐으며 그중 78%는 일반 식품을 건강기능식품처럼, 15%는 식품이 질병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는 것처럼 광고했습니다. 식품 외에는 일반 화장품을 기능성 화장품처럼 광고한 경우, 일반 치약을 시린이 개선 등으로 광고한 경우가 있습니다. 식약처는 온라인 구매 시 식약처 허가, 심사 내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GOODTV NEWS 장세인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이스라엘과 전쟁 중인 하마스가 6주간의 휴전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 일간지 파이낸셜 타임스는 현지 시간 30일 하마스가 6주간의 일시 휴전과 팔레스타인인 인질 및 수감자 석방을 골자로 하는 휴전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휴전안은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협상을 중재하는 미국, 카타르, 이집트와 이스라엘이 지난 28일부터 29일 프랑스 파리 회의에서 합의한 것으로 앞서 하마스 측에 전달됐습니다. 하마스 정치 지도자인 이스마일 하니예 정치국장은 이날 성명에서 휴전안을 검토하는 과정에 있으며 공격을 멈추는 것을 우선으로 대답을 내놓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요르단 주둔 미군을 공격한 친이란 무장 세력에 대해 어떤 형태로 대응할지 결정했다고 현지 시간 30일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27일 친이란 무장 세력의 공격으로 요르단에 주둔한 미군 3명이 숨지자 바이든 대통령은 곧바로 보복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며 보복의 수위나 대응 방법에 대해 고민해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이란이 공격에 책임이 있다고 보느냐는 질문에 이란이 공격자들에게 무기를 공급하고 있다는 점에서 책임이 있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집권 자민당이 당내 파벌들의 비자금 스캔들을 계기로 개혁을 추진했지만 6개 파벌 중 4개만 해산하고 2개는 존속하기로 했습니다. 31일 교도통신은 자민당의 기존 6개 파벌 중 아소다로 당 부총재가 이끄는 아소파와 모테기 도시미쓰 당 간사장의 모테기파는 정책 집단으로 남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기시다 후미오 총리가 이끈 기시다파와 제1파벌인 아베파, 또 니카이파와 모리야마파는 해체를 선언했지만 아소파와 모테기파는 해산을 거부했습니다. 정권의 핵심 역할을 하는 이들 두 파벌의 해체를 설득시키지 못하며 기시다 총리가 당내 계파 정치 청산과 지도력의 한계를 보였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연초부터 빅테크를 중심으로 기업들의 구조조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30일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 온라인 결제 서비스 업체 페이팔이 올해 2,500개 일자리를 감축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2022년 말 기준으로 페이팔의 전체 직원은 29,900명으로 구조조정 대상이 되는 인원은 약 9%에 달합니다. 한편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미 증권 거래소 중 하나인 나스닥도 수백 명의 인력 감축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게임 업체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한 마이크로소프트도 앞서 지난 25일 게임 부문에서 약 1,900명을 줄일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내일도 포근한 겨울 날씨가 예상되지만 미세먼지는 여전히 말썽인데요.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한편 곳곳에 눈비 소식도 있습니다. 남해안과 제주 지역에는 비가, 동해안 지역에는 눈이 내리겠는데요. 강원 산간에는 모레까지 15cm 이상의 폭설이 예상돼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6도, 강릉 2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 9도, 광주 7도, 부산은 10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최근 10년 새 우리나라 18세 미만 아동 인구가 200만 명 넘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 인해 전체 인구에서 아동이 차지하는 비중도 18%에서 14% 수준으로 줄었는데요. 정부는 조만간 저출산 위기를 극복할 종합대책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다는 건데 이보다 한 발 더 나아가 어떠한 환경에서도 자녀를 낳는 것이 기쁨과 보람이 되는 사회로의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